안녕하십니까, 랩PD입니다. 11월 13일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장 초반에 좀 내리다가 후반으로 갈수록 코스피는 상승하였고 코스닥은 보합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수급만 보더라도 지금 시장이 어떤 시장을 더 선호를 하는지 볼 수 있고요. 외국인이 진짜 코스피를 미친 듯이 사고 있습니다. 거의 3조 이상 샀고요. 최근에 기관도 이제 수급을 조금씩 추가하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계속 개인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지수는 반등을 했지만 외인 기관이 쌍 매도를 하였습니다. 지금 백신 이슈가 나온 이후로 코스닥 특히 진단키트 백신 관련주들이 모인 기술주들이 모인 코스닥이 계속 수급이 꼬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썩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오늘도 차트를 보시면 일봉상으로 계속해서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 추세의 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다. 조그만 악재가 터져도 금방 내릴 수 있는 위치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고요. 꼬리를 오늘 좀 메우면서 다행히 양봉 마감한 것은 다행입니다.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훨씬 좋지 않은 모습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 그 다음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네, 지금 전고점을 뚫는 게 굉장히 의미가 크고요. 오늘도 양봉으로 마무리하면서 계속해서 올라갈 여지를 주고 있습니다. 주봉만 보더라도 이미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길게 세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코스피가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2600까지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코스피가 힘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장을 보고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이 종목 보기 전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오늘 랩지노믹스 전량 손절하였습니다. 손실 금액이 마이너스 3122만 2,509원이고요. 정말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제가 이제 랩지노믹스 처음에 짧게 들어왔다가 크게 이제 귀신에 홀린 듯이 크게 집어넣기 시작했다가 이제 손실을 메우기 위해서 계속 물을 탔습니다. 왜냐? 진단키트가 확신이 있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까지 반토막이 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요. 정말 운도 안 따라줬던 것 같고 이 진단키트라는 게 굉장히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언제부턴가 이 주식을 제가 작년까지는 굉장히 잘 했었는데 올해 이제 코로나에 들면서 이 판단이 굉장히 흐려진 것 같습니다. 이 기사에 따라 움직이는 종목이 너무 많고 너무 급등 급락을 하면서 이 사람 눈을 자꾸 흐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원래 관심이 없던 진단키트주에 랩지노믹스라는 주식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실제로 이득을 좀 봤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득 본 금액까지 모두 고점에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큰 손실이 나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고요. 지금 손실 난 거 이제 와서 어떻게 할 수 없고, 저는 오늘 이렇게 손절을 한 이유가 이제 랩지노믹스를 안 보겠다라는 것이 아니고 랩지노믹스를 철저히 악덕 같은 종목을 악착같이 한번 발라 먹어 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일단 주말이라서 금요일에 좀 오늘 많이 올라서 손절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박스권을 아래 바닥을 확인할 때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그 박스권 왔다 갔다 하는 동안 그냥 살과 뼈까지 그냥 뽑아서 씹어 먹겠습니다. 랩지노믹스, 넌 나 잘못 건드렸어. 일단 이렇게 큰 손실을 받고요. 이득 볼 때까지 그냥 단타를 진짜 미친 듯이 쳐보겠습니다. 전략을 바꿨습니다. 제가 랩지노믹스를 장기 투자로 잡았다가 지금 현재 이제 백신 이슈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크게 지금 현재로서는 많이 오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캡처가 아니죠. 많이 오르지 못할 것 같아서 이제는 단타로 좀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단타로 접근을 할 거고, 랩지노믹스가 사실 이렇게 박스를 기다가 상승을 했었어야 됩니다. 근데 이상한 기사를 띄우고 백신 이슈가 나오고 또 이때는 왜 내렸죠? 아무튼 이렇게 내리면서 참 어이없게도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오늘 제이피모간이 많이 들어왔죠? 제이피모간 수급이 많이 들어왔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국인이 들어와도 지금 뉴스 하나를 보여드리면 또 이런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화이자 백신 공동개발자가 코로나19 팬데믹 끝낼 수 있다. 그냥 이런 자신감이 있다는 게 데이터에 일단 자신감이 있다는 것 같고요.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더나 백신 결과 분석 단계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르면 수일 내에 검증이 된다고 하고요. 얘들이 백신 예고까지 했습니다. 결과가 그러니까 얼마나 또 좋게 만들었으면, 결과가, 백신이 진짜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결과를 또 얼마나 좋게 보이게 만들었으면 이런 백신 예고까지 하면서 계속해서 홍보를 할까요? 지금 백신은 치킨 게임입니다. 이미 선점을 해야 돼요. 진단키트와 마찬가지예요. 씨젠과 같은 대기업이 이제 진단키트를 선점을 하면 그 밑에 애들이 이제 따라 붙어서 좀 이제 먹거리를 받고 그 밑에 나머지 진단키트 업체들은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백신 업체들도 마찬가지예요. 빨리 지금 무리하게 좋은 결과를 내서 무리하게 빨리 수주를 받아야 지금 생산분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모더나도 분명히 화이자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거고요. 계속해서 시장에 코로나에 대해서 낙관적인 기사들이 쏟아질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 진단키트에 좋지 않은 시장이 흘러갈 거고요. 실제로 코스피가 계속 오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차트만 보더라도 코스피는 그냥 박스권을 탈출을 했어요. 제가 하나 보여드리자면, 지금 진단키트 얘기하다 다른 거를 얘기하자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오늘 제가 삼성전자를 62,000 얼마에 그냥 다 사려고 하다가 참았는데 종가에까지 그냥 계속 오르더라고요. 제가 계속 봤던 이유는 박스권을, 얘가 코스피니까, 코스피 대장주니까 당연히 코스피 지수 따라 움직이겠지만 박스권을 그냥 그대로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 박스권을 계속 맞고 떨어지던 그 자리를 오늘 강하게 양봉을 띄우면서 돌파를 했어요. 그러고 심지어 이전 전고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네, 이거는 삼성전자가 계속 오를 거라는 것 같고요. 심지어 삼성전자 이런 거는 지금 뉴스도 좋죠. 그래서 이렇게 반도체 대장주가 움직인다는 거는 코로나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 특히 외국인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고 다른 코스피 대장주들도 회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진단키트주들은 지금 당분간 이렇게 반등이 있어도 다시 내려서 바닥권을 확인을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전량 손절을 했고요. 이제는 JP모건 들어오면 같이 사고, JP모건 팔 때, 아니다, JP모건 들어오면 팔고 JP모건 나가면 그냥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JP모건 기준으로 투자를 할 거고요. 네가 단타를 하니까 나도 단타를 할게요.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트는 오늘 양봉 띄었지만 이전에 백신 결과가 나와서 하락한 그 하락분의 절반도 아직 회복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모르는 상태고요. 제가 심리적 지지선이라고 해서 이 선을 그었었는데 이 선을 아직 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모른다. 지금 바닥권은 24,000원 선인 것 같고요. 저는 혹시나 다시 내린다면 이 24,000원 근처에서 다시 매수를 할 겁니다. 그리고 또 JP모건은 이때 내릴 때 팔 거고요. 다시 산다면 또 같이 타서 올라갈 겁니다. 그렇게 반복을 할 거고, 제가 이제 랩지노믹스를 다시 꾸준히 단기 투자를 멈추고 다시 장기 투자를 시작하는 지점은 21선이 다시금 들어서 위로 들었을 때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도 봉을 나열하다가 한번 돌파를 하고 21선을 타고 이렇게 U자로 꺾였을 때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철저히 단타치고 저도 뼈까지 그냥 발라 먹겠습니다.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241선 지지는 계속 확인해야 되고요. 이 악덕같은 종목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지금 계속 들고 있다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그냥 이 시간만 지나가는 것 같고, 일단 이렇게 좀 단타를 좀 해보신 분들은 단타 접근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오래 지켜보실 분들은 그냥 장투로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지금 신규 진입은 별로입니다. 별론 것 같고, 차라리 진단키트 살 바에 코스피 대장주들을 사라. 이게 제 의견입니다. 지금 현재로는. 그래서 요런 구간이 나와야 됩니다. 요런 구간이 나와야 되고, 요런 구간에서 다시 강하게 진입을 할 겁니다. 저는. 그때까지 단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씨젠 오늘 상승 못했죠. 오늘도 상승 못했고 양봉 마감했지만 121선을 그래도 지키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씨젠도 그 최대 실적에도 불구하고 힘없이 바닥만 지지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단키트주가 그만큼 지금 인기가 없다는 것이고요. 외국인 지분도 계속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포트폴리오가 변경됐기 때문에 지금 지분이 빠지고 지금 코스피 대장주로 다 몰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피할 때입니다. 진단키트주 지금 가지고 계속 물리고 계시다면 그냥 큰 손실이 아니면 갖고 계시고, 너무 큰 손실인데 계속 버텨야 되냐? 저는 그런 건 꼭 버텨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빨리 자를 거 자르고 꼬리 자르고 지금 외국인들이 흘러가는 방향을 다 찾아서 다시 좀 회복을 한 다음에 이 꼬리 잘랐던 부분이 꼬리가 다시 나올 때쯤에 이제 다시 크게 투자를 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수젠텍도 마찬가지. 수젠텍도 좀 반등을 했지만 오늘 최악의 악재가 떴습니다. 파생품 손실에서 340억이 나왔고요. 마이너스 340억이 떴고 실적 또한 매출 40억에 영업이익 10억입니다. 와, 2분기 때도 그렇게 실적이 안 나와가지고 난리를 치더니 이번에도 실적이 안 나왔습니다. 3분기 또한 어닝 쇼크고요. 진짜 수젠텍 갈 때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241선까지 갈 수도 있고요. 24,000원 보겠습니다. 지금 냉정하게 보겠습니다. 지금 수젠텍도 이제는 진짜 자를 때 잘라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제 보니까 시장의 흐름이 코스피로 가는 것 같아서 참 이제까지 버틴 게 참 미련했구나 싶기도 하고요. 분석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쉽네요 정말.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 바이오니아도 약 반등했지만 121선에서 약 반등했지만 오늘 한번 꼬리 내리면서 한번 내렸다가 왔다. 그래도 진단키트주들이 지금 다 포트폴리오가 썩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랩지노믹스와 바이오니아는 오늘 외국인 지분이 많이 들어왔지만 언제든지 백신 소식과 같은 악재가 뜨면 기계적으로 매도 나올 물량이기 때문에 좋아할 단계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EDGC도 마찬가지, 지금 바닥권에서 그냥 계속해서 횡보하는 중이고요. 유상증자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 얘도 지금 빠져나오실 분들은 빠져나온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휴마시스. 휴마시스는 9,900원인데요. 오늘 강하게 반등을 했죠. 근데 이렇게 백신 하락을 잡아먹어주는 양봉이 나오면 좋습니다. 이런 거 좋아요. 휴마시스는 괜찮네요. 근데 얘도 지분물을 보시면 그냥 기타 법인이 다 팔았고요. 개인이 다 샀습니다. 이거 그냥 세력이 진짜 물량 털려고 갑자기 올린 것 뿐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휴마시스 또 시간에 많이 내렸죠. 계속 내려갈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진단키트가 빨리 백신 이슈가 사그라들고 모더나도 빨리 좋은 거 다 발표하고 이제 한두 달 지났을 때 이제 조용해질 쯤에 다시 코로나가 지금과 같이 유행을 하거나 계속해서 번지는 추세가 나온다면 그때야 다시 진단키트가 조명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지금 돈의 흐름들은 코스닥도 아니고 코스피, 진단키트 바이오주도 아닌 그냥 실적주, 저평가된 그런 우량주들이 몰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냉정하게 진단키트는 당분간 못 오를 것 같습니다. 엑세스바이오도 마찬가지, 똑같죠. 바닥권에서 지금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바디텍메드도 좀 반등했지만 너무 하락폭이 커서 반등한 티도 안 납니다. 그래서 121선을 계속 지켜줘야 되지만 얘는 외국인이 계속 샀지만 모르겠습니다. 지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외국인 지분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계속 저평가에서 사서 쏟아붓기 때문에 내려갈 땐 무지하게 쏟아냅니다. 그래서 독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물량입니다, 지금. 그 다음 셀레믹스도 21선까지 내려와서 이제 버텼는데요. 얘는 진단키트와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였었습니다, 이전에도. 그래서 한번 고점 찍고 왔는데 21선에서 한번 반등을 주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얘는 내려가다가 21선 들어서 U자로 반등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형태입니다. 랩지노믹스, 수젠텍 이런 거 다 이런 타이밍, 이렇게 슈팅이 나와서 21선 위에 올랐을 때 이렇게 21선이 꺾여서 위로 드는 추세에서 한번 슈팅이 나와서 올랐을 때 요때 타도 괜찮습니다. 많이 먹습니다. 요때도.
내리던 주식이 U자로 들어서 그런 방향, 저는 241선 기준으로 그런 종목들을 몇 개 찾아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채널에 그런 종목 설명 영상을 올렸었고요. 이번에도 두산중공업 제가 랩지노믹스 손절을 했었고, 두산중공업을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걔는 이제 U자로 이미 들었고 U자에서 다시 N자형으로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지금 그래서 걔는 저는 이제 수급을 보고 투자를 했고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두산중공업에서 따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씨엘, 얘도 많이 올랐죠. 올랐는데 하락분에, 백신 하락분에 갭 하락했기 때문에 이때도 백신 하락분을 다 잡아먹지 못하는 추세고요. 의미가 없습니다. V자로, 그냥 V자로 반등을 하지 않는 이상 의미가 없는 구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V자로 드는 그런 추세가 나와야 되는데 L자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L자나 그냥 V 그리다가 반 L 이렇게 갈 가능성이 커요. 진단키트가 지금. 그래서 적어도 12월은 와서 이 백신의 흐름과 그리고 코로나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된다 라는 겁니다. 네. 진단키트가 끝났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시기가 지금은 아니다. 시기를 다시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움츠린 시기라서 어쩔 수가 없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전량 손절을 한 거고요. 랩지노믹스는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볼 거고 리뷰를 할 겁니다. 다음 진매트릭스, 얘는 계속 올라가죠. 네, 한번 이평선에서 이렇게 모인 지점에서 수렴 구간 그리고 이렇게 슈팅, 이게 정상입니다. 이런 차트가, 아이고 자꾸 캡처를 하네. 이게 정상인 차트입니다. 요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원래. 다른 키트주들도 이렇게 수렴 구간이 나왔었는데 그냥 백신 소식 때문에 그냥 쭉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게 참 속상합니다. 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디엔에이링크 항원 키트라 굉장히 타격을 크게 받았는데 반등 또한 약하게 진행되는 모습. 유상증자가 또 진행 중인데 이렇게 크게 내리면 유상증자를 누가 할까요? 참 안타깝네요. 이 종목도. 네, 진단키트가 빨리 코로나가 다시 부각될 때까지 참으셔야 됩니다. 참으시거나 잘랐다가 단타로 접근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추세 돌림이 나야 됩니다. 지금. 그때까지 가만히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필로시스헬스케어도 마찬가지. 와, 이건 손절도 못하겠네요. 9,000원에서 3,000원 오면 이거는 진짜 답이 없습니다. 투자자는 계속 외국인이 사는데 참 한번 슈팅을 주려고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건지 주가를 계속 내리면서 사는 거기 때문에 참 마음에 안 드네요. 네, 필로시스헬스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진단키트 제가 10월부터 좀 반등이 올 거라고 계속 믿고 있었는데 시장이 진짜 어렵게 갑니다. 어렵게 가고 이제 코스피 코스닥을 비교가 이제 decoupling이 되기 시작했어요. 같이 움직이던 그 차트들이 decoupling이 되어서 코스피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삼성전자 이런 우량주들이 전고점을 뚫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그쪽으로 수급이 쏠려서 코스닥보단 진단키트보다는 그런 우량주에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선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냥 다시 진단키트 시즌이 올 때까지 버티던지 아니면 좀 빨리 자를 거 자르고 다른 데 투자를 하다가 진단키트 시즌이 왔을 때 다시 투자를 하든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자신이 없으시면 그냥 버티는 게 맞고요. 자신이 있으시면 다시 좀 잘랐다가 다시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두산중공업 매수하였고요. 앞으로 진단키트 주식들도 <clears throat> 계속 추이를 이렇게 리뷰를 하기보다는 리뷰도 좀 할 거지만 이 진단키트 상황을 계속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모더나 백신 소식 빨리 그냥 나와서 모든 악재가 빨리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진단키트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홀리!